자, 순서 문제인데, 그죠? 순서 문제는 대명사, 지시사, 그 다음에 연결사, 그 다음에 흐름은 문장, 문, 다시 문장과 문장 사이, 그지? 흐름은 이어진다 라는 생각으로 하면 되겠지, 그지? 자, 일단 볼게요. 자, 두 개의 natural 자연적인 body water가 뭘까? 자연 수역이야, 수역. 오케이? 자연 수역, 그지? 물로 된 다시 자연 수역. 두 개의 자연 수역이 스탠드에 서 있습니다. different level 다른 수위에서 있을 때, 그 다음에 그 칸에 운하를 짓는다는 거. 그 둘 사이 운하를 만든다는 것은 보여준다. 복잡한 공학의 문제. 아, 문제점이라고. 자, 문제점보다 해결책. 읽다 보면 알겠지만 해결책이 주장창 나오지? A, B, C 첫 문장 읽었을 때 딱 떨어지는 건 누구다? A번은 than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위쪽에 게이트가 열린다. 그 다음에 그 배가 그 배가 어떤 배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a vessel 뭐다 이거? 배 선, 선박 하나가 upstream에 있을 때 그 위쪽 게이트가 어쩌고저쩌고 된대. 자, 그래서 일단 제일 어울리는 건 어디다? 뭐가 되겠어? 여기잖아, 뭐 이거. 자, 그 차이점 뭐? 다시 여기서 뭐라 그랬어 아까? 차이가 있다, 문제다. 그래서 그 차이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디 레벨에 어떤 그 수위 차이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엔지니어들은 만들었습니다. 뭘? 하나 또는 그 이상의 water step 어, 물계단을 만들었다. lock라고 불리우는. 근데 그 무, 스텝 관계대명사지만 얘는 뭐야? 컴마 컴마니까 날리라고. 날리면 얘가 선행사야, 그지? 동격이긴 하지만. <clears throat> 자, 이 스텝은 그 계단은 carry합니다. 운반합니다. 배들을 어, 또는 보트를 up and or 위 또는 아래로, 그죠? 뭐 사이에? 두 수위 사이에서. lock라는 것은 artificial 인위적인 물의 그 basin, 세수대 할 때 basin, 그죠? 웅덩이다, 웅덩이다. 응? 그것은 오랜 오랫동안, 그지? 아, sorry, 긴 긴 rectangular 뭐다? 직사각형의 형태다. 어떤 콘크리트 벽이 있고 한 쌍의 게이트가 있어. 얘 각쪽 끝에, 그지? 있는, <clears throat> 그지? 그럼 이제 어디로 갈 건데? 여기까지 했어. 어디로 갈 건데? 체크 되는 대로 그냥 생각하지 말고 다시 여기까지 했다고. 그럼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A로 갈래? B로 갈래? 여기 연결된 게 누구야? 자, 다시 봐. 선박 하나가 is going upstream 어디 있을 때? 상류 쪽으로, 상류 쪽에 있을 때, 응? 상류로 가, 가려고 할 때 그 upper gate 위쪽에 그 게이트가, 위쪽 게이트가 stayed, stay closed 닫힌단 말이야. 언제? 배가 엔터 들어왔을 때 lock에 낮은 water level의 그 <clears throat> 레벨에서 lock, 어, 레벨 수준의 그 lock로 어, 들어왔을 때 이게 여기죠. 응? 낮은 수준 여기 상류로 가려고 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그지? 그랬을 때 어, 위쪽 게이트가 뭐 한다? 이게 닫히는 거야. 확 문이 확, 응? 문을 내려 찍었단 말이야. 닫혔단 말이야.
자, downstream gate 아래쪽 그 하류 쪽의 그 게이트가 그리고서 close 뭐 한다? 이게 뭐 한다? 쿵 닫히는 거야. Closed 닫히단 말이야. 그리고 더 많은 물이 어떻게 막 들어와. 더 많은 물이 뭐 한다? 들어와. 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 배가 올라가겠지. 자, 물이 이제 이렇게 막 들어온다. 이렇게 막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 이 수위가 올라가겠지. 배가 이렇게 쭉, 그지? 그래서 <clears throat> 자, downstream gate가 <clears throat> 닫히고 그 다음에 더 많은 물이 pumped into basin 세수대야로 양수된다. 들어온다. 그리고 올라가는 그 물이 들어올린다. Vessel 뭐를? Vessel 뭐를? 그 배를. 그지? 그 배를. 응? 그래서 어 배, 그 배, 그지? 그 배를 어디로? 어, 위쪽 레벨, 그지? 위쪽 수역의 레벨. 위쪽 body water는 뭐야? 위쪽의 수역의 레벨, 그 수준까지 뭐한다? 이거 올린다. 위쪽 수준까지 올렸잖아, 이렇게. 이 그림이 저거. 응. 그 다음 어디로 가면 돼? A잖아, A. 거기서 그 vessel을 받은 거 선박을 더 ship으로 받은 거지, 그지? 응? 그래서 위쪽에 있는 게이트가 뭐한다? 여기, 여기 게이트 있었잖아, 여기. 있었는데 어떻게 열린 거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으니 어떻게 사라져야지. 응? 사라졌을 때, 그지? 위쪽 게이트가 열렸을 때 그 배는 뭐한다? Pass through 뭐한다? 이렇게 통과해 간단 말이야. 여기 딱 여기로 간 거야. 자, for downstream passage. 응? 하류 쪽 통로에 대해 통로에 통로에 대해서 그 과정은 work 반대다. 응? 다시 하류 쪽 하류 쪽 뭐야 통로, 응? 토, 통행 통행, 응? 통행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 그지? 이럴 때는 반대다. 아까 이거랑 반대다 말 반대. 그러니까 뭐냐면 A가 이 반대는 말 때문에 처음 볼 수 없었던 거라고, 그지? 그지? 그 차이점 받으니까 C, 저 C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고 결국 C, B, A인데 그래서 배가 들어온다. Rock 어디? Rock에 들어왔어. 쑥 들어왔어. Rock에 들어왔어. 그지? 그 다음 뭐로부터? Upper upper 위쪽 레벨 위에서. 그리고 물은 있잖아. Pumped from the rock rock로부터 어떻게 한다? Pump 양수 당하는 거니까 이게 물이 이제 나가는 거야, 이렇게 막. 응? 언제까지? 그 배가 line with 어, 맞출 때, 낮은 수위와 마- 그 맞을 때까지, 나 맞을 때까지 쭉 내려와. 맞았네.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야. 그지? 또 평평해지니까 일로 가면 되겠지. 그 얘기야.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다. 그래서 이제 뭐 끝까지 다 읽을 필요 없는데 실제로 읽다 보면은, 그지? 아까 초반에 거의 답이 다 나온단 말이야. 그지? 오케이?